안녕하십니까? 민트 펠릭스 총독입니다. 어, 이 사람도 이제 나이가 어, 먹어감에 따라 어, 부친과 모친이 돌아가실 나이가 어, 다가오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 첫째 형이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데 뭐 잘 모시고 있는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예, 돌아가시면 내가 모셔야죠. 돌아가시면 내가 모실 테니까. 유산에 관심 없어요. 물론 관심 있죠. 부모가 유산을 누구에게 줄지 그건 부모가 알아서 하겠죠. 그러나 아버지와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두 분을 뵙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 너무나 서로 간에 상호 간에 상처가 많아서 그건 어려울 것 같고 돌아가시면 제가 모시겠습니다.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신다면 서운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